냉장고에서 갓 꺼낸 시원한 수박은 한여름 더위도 잊게 하는 여름 별미 중에 하나인데요. 속이 빨간 수박 말고 혹시 노란색 수박 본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소개드릴 과일은 노란색 속을 가진 과일, 망고 수박입니다. 망고 수박은 한국인이 좋아하는 수박과 망고가 한 이름에 담긴 만큼 두 가지 과일의 특징이 모두 담겨 있는데요. 긴 타원형의 모양과 노란 속살은 망고를 닮았을 뿐 아니라 달콤한 망고처럼 당도도 일반 수박보다 20% 이상 높다고 합니다. 한입 베어물면 달고 풍부한 과즙이 입안 가득 느껴지고요. 일반 수박보다 더 아삭거린다고 하는데요. 늘 먹던 수박의 색깔이 노란색이다 보니까 먹는 즐거움과 함께 보는 즐거움도 색다르고 크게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망고 수박은 수박이 가지고 있는 좋은 효능도 그대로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요. 베타카로틴을 비롯해서 각종 칼륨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피로회복과 해독작용, 수분 보충 등의 탁월한 효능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. 덥고 습도 높은 지금 같은 계절엔 제철 과일, 그중에서도 망고 수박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